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파트가 알고싶다 이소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매천동 지구단위계획구역 어, 점포 겸용 상가주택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아파트가 한신더휴 팰리스 아파트, 그리고 보이시는 아파트가 매천 화성 아파트입니다. 본 점포 겸용 용지는 한신더휴 웨스턴 팰리스 아파트와 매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사이에 위치한 저 아파트가 지금 어, 매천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밀집지 중간에 위치한 어, 점포 겸용 주택 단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앞전에 제가 매물 소개를 한번 했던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보이시는 본 매물이고, 영상을 다시 찍는 이유는 매매 금액이 초급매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완전 초급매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단지는 전부 삼 층 상가주택인데 본 상가주택은 이 층입니다. 유일한 이 층 상가주택입니다. 어, 지금껏 밑에 일 층에 주인분께서 이 층 거주 일 층 직접 십 년 넘게 사용을 하신 그런 주택이며, 최초 분양받아서 지금 건축까지 직접 아주 고급 자재로 건축을 하신 그런 상가주택이죠. 어, 보이시는 용지가 준주거 용지입니다. 그래서 상업지구죠. 상업지구와 경계 이루고 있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본도로는 팔 미터 도로와 사 미터 보행자 도로와 접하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입니다. 이 층이라서 이 층 통으로 주인 세대를 이용하고 있으면서 일 층도 통 상가입니다. 관리하기가 아주 용이한 상가주택이죠. 보이다시피 전면 코너 쪽에 상가와 뒤쪽에도 상가가 어, 내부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를 임차하셔도 되고 한 개 통으로 임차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직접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요. 보이다시피 전면, 사면 전부 올 대리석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주가 직접 시공을 했기 때문에 고급 자재 전체 대리석으로 마감을 다 했습니다. 뒤쪽은 매천 고가도로로 이동하는 도로죠. 이쪽이 이쪽으로 가시면 칠곡 아이씨, 이쪽으로 가시면 매천 농산물 시장 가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층 일 층 전부 공실입니다. 임대 문의가 상당히 많지만 매매를 위해서 임대를 놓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임대를 찾는 수요는 상당히 많습니다. 예상 임대가는 보증금 삼천에 월 백오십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건물 좌측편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건물 좌측편 보시면은 사면 전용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텃밭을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텃밭 공간도 조성을 해 놓았죠. 텃밭 공간도 있으며 뒤쪽에 보시면은 이쪽 부분도 개인이 텃밭 용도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층 주인 세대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일 층에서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주인 세대 현관 전실이 나옵니다. 이 층은 통으로 주인 세대 전용입니다. 현관 전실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을 지나 주인 세대 입구입니다. 주인 세대가 상당히 넓습니다. 건평이 사십다섯 평이기 때문에 실면적 사십다섯 평짜리 주인 세대입니다. 아파트로 치면 약 한 오십오 평 정도 되는 그런 주인 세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첫 번째 작은 방, 좌측편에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방이 총 네 개인데 전부 사이즈가 크게 그렇게 나왔습니다. 바로 맞은편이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역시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입구에 들어서면 좌측편에 공용 욕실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거실 공간이죠. 거실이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본, 어, 통창이 정남향 방향입니다. 앞쪽에 건물이 삼 층 건물이 있기에 조망은 확보가 안 되지만 일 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앞쪽이 삼 층 건물이라서 일 조는 상당히 좋습니다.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쪽, 앞쪽 삼 층 상가주택이라서 일 조는, 어, 동지 기준 하루 종일 들어오는 정남향입니다. 거실 오른쪽이 베란다 공간이 있죠. 베란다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산이 태복산이죠. 베란다 공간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이 지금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싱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싱크대 뒤쪽에는 다용도 공간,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 공간이 식탁 공간입니다.
좌측 공간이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 공간도 상당히 크죠. 어, 북쪽으로 북쪽 창과 동쪽 창으로, 어, 이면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 맞은편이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 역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 역시 동쪽 창과 남쪽 창으로 이면창이 나와 있어서, 어, 일조라든지 환기가 아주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 어, 안방 욕실 있죠. 현재 본 건물이 이천팔 년식입니다. 이천팔 년식인데, 어, 주인분만 거주를 하셔가지고 상태가 연식 대비 상당히 양호합니다. 위에 천장에도 보시면은 아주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내부 주인 세대는 기본적인 도배라든지 뭐 부분 타일 교체만, 어, 하면 될 정도로 상태가 아주 양호한 그런 상가 주택입니다. 옥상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공간이 옥상입니다. 어, 옥상 방수는, 어, 한 삼 년 전에 방수 처리를 했기 때문에 옥상은 당분간은, 어, 손을 안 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한신더휴 팰리스 아파트, 정면에 매천 센트럴파크 아파트, 그리고, 어, 북쪽으로 매천 화성 아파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옥상 평수만 전용이 사십오 평입니다. 건평이 사십오 평이기 때문에 사십오 평, 상당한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옥상 관리도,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뭐 빨래라든지 위에 천장 부분에, 거실 천장 부분이 올라와 있죠. 여기에 바비큐 파티라든지 평상을 갖다 놓고 즐기기 충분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층 이 외벽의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는, 사생활 침해가 되지 않는 담을 쌓아 두셨습니다. 관리하기 용이한 이 층 상가주택 초급매입니다. 오늘 초급매 앞전 매매가가 칠억 팔천이었습니다. 칠억 팔천에서 칠천만 원 조정해서 매매가 칠억 천입니다. 초급매가 대지가 칠십팔 평, 준공 이천팔 년식입니다. 일 층, 이 층 모두 비어있는 상태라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 초급매가 매천동 이 층 상가주택, 지금까지 아파트가 알고싶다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